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보는 잼사무 회원 김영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은 잼사무 어, 회원들이고요. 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소리가 작다. 자, 노영민 출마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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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음에 들었어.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여하신 신승조 어, 충북민주연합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네, 인사. 예, 충북민주연합 집행위원장 어, 이, 오셨습니다. 예. 시간이 바쁜 관계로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모인 자리에 대해서 우리 대, 집행위원장님께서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와 기자회견문 낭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이쪽으로 가서 지금. 아, 지금 하시는 오!
안녕하십니까. 충북민주연합 집행위원장 이기섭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모임을 주최한 것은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농단으로 수많은 촛불 시민들이 혁명을 일으켜 민주주의 정권을 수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 정권은 정치 개혁을 하지도 못했고 검찰개혁도 하지 못했고 언론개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것을 통절히 자아 반성을 해야 될, 해야 될 집단들이 윤석열 정권에게, 윤석열에게 통째로 정권을 넘겨주고 지금 현재 무도한 검찰 독재 정권의 시절, 시절로 돌아와 우리 국민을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반성하지 못하고 노영민 실장은 다시 자신의 지역구를 옮겨 도지사의 선거 참패에 책임도 지지 않고 상당구에 출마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충북민주연합은 정의로운 민주사회, 민주당의 그리고 충북도민의 상당 구민의 자존심을 지키고자 노영민 실장의 총선 반대운동을 이곳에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들 반대하는 의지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노영민 저 청와, 전 청와대 비서실장 총선 출마를 반대한다. 바로 삼십 분 뒤 일월 십일일 십삼 시 삼십 분 이곳 충청북도 도청기자실에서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의 청주 상당구 총선 출마 기자회견을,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민주당을 사랑하고 충북의 미래를 고민하는 민주당원들과 당원들과 민주당 지지자들은 진정 어린 충심으로 노영민 실장의 총선 불출마를 간곡히 부탁드리기 위해 우리는 모였습니다. 간악한 독재 세력을 물리치고 수립된 김대중 민주정부 시대 이후 이십여 년간의 충북의 민주당을 이끌고 오고 발전시킨 노영민 실장의 공에 대해 많은 이들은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공에 반해 아직도 많은 국민들은 노영민 실장을 향한 여러 부정적인 눈길을 거두지 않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무능하고 부패하고 내로남불의 극치를 보여주며 최단 시간 내에 대한민국을 숙대밭으로 만들고 있는 검사 독재 윤석열 정권을 탄생하게 만든 일등 공, 일등 공신이라며 뜻있는 민주시민들의 노영민 실장을 향한 한숨 섞인 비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노영민 실장은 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대선과 지방선거의 패배 이후 국가와 지역을 향한 어떠한 정치활동을 하지 않다가 총선 출마, 출마하고자 하는 속내는 진정으로 국가와 충북 지역을 위한 사심 없는 충정 속에 내려진 결정인지 과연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직 노영민 실장을 둘러싼 여러 의혹 어린 부정적 이야기들이 국민적 시각에서 해소되지 않고 시작되는 상황에서 민주당의 대표주자로 청주 상당구의 총선 후보로 나선다는 것은 절대 민주당의 총선 승리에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새 시대의 희망찬 비전을 제시해주지도 못하는 부패의 민주당으로 국민적 낙인이 찍힐 것이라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제 새 수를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희망의 새로운 시대, 시대 비전을 제시하실 능력과 신뢰를 잃은 노영민 실장은 총선 출마에 대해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노영민 실장의 출마는 상당구의 지역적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 차원에서 민주당의 선거 패배를 초래할 수 있는 문제이기에 민주당의 혁신을 바라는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절실한 마음으로 노영민 실장의 총선 불출마를 강력히 요구하며 우리 충북지역 제시 민주시민단체들과 연대, 연대하여 노영민 실장의 총선 불출마를 촉구하는 활동을 이어갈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충북민주연합 충북 잼삼호 이상입니다.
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뒤에도 또 여기는 저 우리하고 내용은 다른 하고 있는데, 자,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탄생의 주역 노영민 실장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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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영민 출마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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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 지선 패배 책임지고 노영민 실장 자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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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노 실장님 퇴진으로 민주당을 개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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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으로 기사를 마치고 어, 상황에 대해서
앞에 가서 찍으시고요. 앞에 가서 하겠습니다. 네, 나오세요.